여러분 안녕하세요. 구글 교육 전문 채널 구글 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활용 기초로 유튜브에서 채널을 구독하고 원하는 영상을 다른 사람과 공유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유튜브로 이동해 볼까요? 오른쪽 상단에 와플 버튼, 애플리케이션 버튼을 누르고 유튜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유튜브에 들어왔는데요. 유튜브 안에서 다양한 영상들을 시청하다가 특정 채널이 마음에 들 경우 그 채널을 구독하는 방법입니다. 여기 5min Craft가 있네요. 이렇게 나에게 유용한 컨텐츠 영상들을 계속 올리는 채널이라고 판단이 되면 영상 아래에 있는 채널 아이콘, 채널 이름, 그리고 그 옆에 보면 빨간색 버튼으로 구독이 있습니다. 구독을 누르면 제 구독 목록에 추가가 되었고요. 이 오른쪽에 알림 설정이 있는데 이 알림 설정은 맞춤은 인공지능이 적절한 컨텐츠를 저에게 추천하는 방식이고요. 전체 알림을 누르면 이 채널에서 올리는 모든 영상 컨텐츠나 공지사항 등이 다 알림으로 저에게 메시지가 뜹니다. 그럼 구독한 채널이 어떻게 보이냐면 왼쪽 상단에 유튜브 홈 버튼을 누르면 세 번째 구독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구독 메뉴를 누르면 제가 구독했던 5min Craft Teens라는 채널의 영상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한번 다른 채널도 추가로 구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저기 다니다가 마음에 드는 영상이 있을 수 있겠죠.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나이 대답할 뻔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영상 밑에 채널 이름이 있고 그 옆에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을 눌러 볼까요? 이번엔 그냥 맞춤 설정으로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은 했지만 알림은 받지 않는 경우도 있으니까 원하신 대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시 홈 버튼으로 구독 결과를 볼까요? 구독 탭 보면은 구독된 크래프트와 TVN에서 올린 영상들이 섞여서 함께 나오네요. 이러면 유튜브에서 좀 더 헤맬 필요 없이 내가 구독했던 채널들에서 원하는 컨텐츠 위주로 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했던 채널을 취소하고 싶을 경우에는 그 채널에서 올린 영상에 들어가서 여기 구독 중인 버튼, 회색 버튼을 눌러서 구독 취소를 할 수도 있고요. 유튜브 홈 메뉴에서 구독 메뉴에서 이곳 관리 버튼, 오른쪽 상단의 관리 버튼에서 여기 나와 있는 채널을 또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저의 구독 화면에는 이제 비어 있고 유튜브에서 올린 추천 채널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채널을 구독하는 방법을 보았고요. 이번에는 특정 영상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네, 어떤 영상 컨텐츠를 보고 마음에 들었을 경우 다른 사람과 공유하는 방법은 인터넷 주소, URL 주소를 복사해서 공유하는 것입니다. 해당하는 영상의 상단에 있는 인터넷 주소 창에 이 링크를 그대로 복사해서 게시판이나 SNS나 이메일 등으로 보내면 되는데요. 보내기 전에 항상 복사했던 URL을 새로운 탭이나 새로운 창에서 실행해서 이게 그 영상 콘텐츠가 맞게 복사되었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또는 영상 오른쪽 아래 공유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해당하는 링크가 깔끔하게 나오고, 이걸 긁어서 복사할 필요도 없이 오른쪽에 복사 버튼을 누르면 이 주소 전체가 복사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SNS들 또 다른 플랫폼들하고 연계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구글 인증 교육자 시험에서는 영상의 링크를 Gmail을 통해서 다른 사람과 공유하도록 합니다. 이 영상의 링크 주소를 복사하고요. Gmail을 열어야겠죠. Gmail을 열어서 편지 쓰기, 링크 주소를 이메일의 본문에 넣고 수신자를 정하고요. 참고 영상입니다. 이렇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낸 편지함에서 이메일이 바르게 나갔는지, 그 링크가 해당하는 영상의 링크인지 이렇게 확인해 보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유튜브 활용 기초, 특정 채널을 구독하고 특정 영상을 다른 사람과 공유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